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놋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샬롬. 열왕기상 칠 장 이십칠 절로 삼십구 절. 히람이 놋으로 받침 수레 열 대와 물두멍 열 개를 만듭니다. 물두멍을 받쳐주는 받침 수레에는 바퀴를 달아 이동할 수 있게 했습니다. 놋으로 받침 수레 열 개를 만들었다. 아름다운 모양을 만들었는데 사자와 소, 그룹들, 화환 모양이었다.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큰 대야 같은 것을 옮긴다라는 것은 쉽지 않아서 수레를 만들어서 바퀴로 움직일 수 있게 했습니다. 성전 오른쪽에 다섯 개, 성전 왼쪽에 다섯 개, 그렇게 수를 맞춰서 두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열 개를 만들었다. 이 물두멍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씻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고 난 후에 제물의 피로 얼룩진 제단과 성전 뜰도 깨끗하게 치워야 되는 것이고, 바퀴를 달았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힘드니까 끌고 다녀라, 그런 뜻이겠습니까? 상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퀴를 단다는 것은 이동의 자유로움을 말하는 것이죠. 이동의 자유로움이라는 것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상과 달리 성전에 매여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스스로 계신 분이시잖아요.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어디든 계실 수 있는 분이시죠. 구원을 베푸시고 원하는 바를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이동의 자유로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정결의 중요성이에요. 물두멍을 열 개나 만들고 각 물두멍은 사십 밧, 팔백팔십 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엄청난 물이에요. 그만큼 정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알면 알수록 그 회개의 내용들은 늘어나죠. 정결케 하시는 그 물두멍이 팔백팔십 리터나 된다. 오, 엄청 많네 라고 말하지만 그만큼 정결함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듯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요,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깊어지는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저의 더러움을 날마다 씻어주셔서 주님과 막힘없는 교제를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회개의 내용과 간구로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잘 살아가시고 매일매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만나요.